자, 여러분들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부산에 갔다가 이제 홍성으로 올라가는 길에 대구를 한번 들렸어요. 제가 블로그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 대구의 그 랜덤토이라고 이 지금 보시면 선물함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선물함을 이제 캡슐을 딱 뽑아가지고 꽝이 없이 제일복권 뽑듯이 이 상품들이 이렇게 쭉 뭐 제복도 있고 일반 반프 피규어 같은 것들도 있고, 여기 어디 있어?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있어요. 닌텐도. 요거를 직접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운을 테스트할 겸 딱 올라가기 전에 대구 들려봤습니다. 선물함이 굉장히 많네요. 한 100 몇십 개가 되는 것 같은데 화면에 다 담기지도 않아요. 안녕하세요. 요거 바로 해볼 수 있을까요? 한 판에 24,000원. 요거를, 아, 제일복권도 있네요. 제일복권도 있고. 일단 우선 한 번만 하고 그 결제를 한 번에 해도 되나요?
한 번 하시겠어요? 아, 네, 그럼
예, 개수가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닌텐도 나오지 않는 이상 뭐 이런 뽑기 좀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긴 합니다. 바로 열쇠. 번호가 적혀있죠?
네.
와, 좋겠다. 바로 열쇠.
잠깐만, 번호 안 보고.
오, 지금.
아, 번호가 여기 있구나. 근데 안 보여요.
나 한번 볼게.
아, 싫어.
왜?
바로 열어볼까?
에이.
설마 나오겠어요? 나오면 나오는 것도 이상하겠다, 근데.
진짜.
32번. 아니, 왜냐면, 아니, 32번이 아니라, 이거를 열어보겠다는 거예요. 저희 그 아시는 분이 그 아드님이 여기서 닌텐도를 뽑으셨대요. 그래가지고 들려본 거거든요. 아닌가? 아니네.
그냥 번호 보세요.
아, 비슷했다. 38번.
와.
어딨어?
38.
아, 이게 순서대로 돼 있는 게 아니구나.
여기다.
어디? 뭔데?
오.
뭔데? 오야? 아니, 뭐야, 월콜이야?
오. 아니, 그 약간, 아니, 이건 랜덤이에요.
아, 이상해 씨네. 아, 그 옛날에 뭐 테라리움 같은 거 뭐 그런 건가요?
약간 이 향수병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데 랜덤으로 들어있어요.
아, 귀여운데? 세 가지 중에, 아, 여섯 개 중에.
아니, 6개 중에.
일단 시작은 포켓몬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신상도 있거든요. 비비.
아, 또 파란 걸 뽑았네. 나도 안 보고 뽑고 있거든, 지금.
뭐 뽑아도 못 다.
그치.
47번.
47번. 세가.
에반게리온 레이.
미소녀. 이게 좀 익숙하진 않긴 한데요.
에반게리온이요.
뭐야. 40번.
40번.
포? 아, 이거네. 아직 계속 역해만 나오고 있는데요.
저기, 아스카. 에반게리온.
인연이 있네, 오늘 에반게리온하고.
119.
119, 76번, 24.
77번. 아까 이거 그냥 저기 뽑아놓고 약간 그런 게 아니라 칼이니까.
그냥. 아, 칼.
잭 스패로우.
아, 미소녀는
몇 번인가요?
122.
122.
아, 이거 저기네.
하이에나 스토리.
동물농장.
라스온사 없네요. <laughs>
112.
미소녀.
아니, 오늘 미소녀 너무 많이 가져가네, 이거.
아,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세가. 그래도 뭐 일단 신상은 하나 먹었기 때문에. 75, 63, 10번, 61, 88?
61, 88.
뽑기로 또 뽑기를 뽑았네.
EX.
아니, 뭔가 그래도 제복은 하나 뽑아줘야. 와우, 건담 2개.
나사! 차! 네, 넘겨줄게요, 이거.
113. 와, 오늘.
아니, 내가 뽑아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지 않아요? 오늘 내가
아니지, 아니지. 저 아직 20번은 안 했죠?
예, 이제 16번째.
아직 기회 있다.
제 거 포함해서요?
예, 포함해서 16.
아직 기회 있어.
아이고.
115. 여기 있다. 몬스터볼. 몬스터볼하고 겨울왕국. 아, 이거 도시락통 같은데? 몬스터볼하고, 안 나죠?
69.
69. 레고? 뭐죠, 이건?
그냥, 저기, 최고요, 최고. 체인하고, 레고, 최고.
하나로 역전이 가능해요. 60.
60.
하나 바로 더 뽑아보자. 이어서. 27. 아, 근접했다.
27, 60.
이게 20번째인가? 그러면?
73.
내가 꺼내올게요. 60 미소녀스
또 소녀.
EXQ.
그리고
73.
여기다 73. 루피
73. 27. 아, 여기도 있다.
신상.
아, 여기 27.
위아래가 다 나왔네.
건담. 어디서?
이거 루피.
아. 네.
얘는 정신없는 와중에 뽑아내야 되거든. 64. 64. 큐포? 125를 찾으면 돼. 125. 미호크. 97, 132, 68, 66, 17, 82, 134, 54, 19, 41.
97번.
그나마 낫네요.
오랜만이죠? 앵코.
얘가 아까 일본 상품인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형 하실 거예요? 뭔가 그래도 개수는 많다.
와, 부자다.
38개. 일단 요거 하면 되죠, 이제.
아.
예.
그러면 30개를 뜯을, 최소 30개.
예.
를 뜯을 수 있네요.
예.
이것 좀 잡아.
A few moments later.
마지막.
4등.
2등 하나밖에 안 나왔어.
2등 하나.
아, 2등?
닥터 슬럼프 뭐예요? 피규어인가요?
이거.
이거구나.
오버타맨.
근데 괜찮네.
이게, 아라레 남자친구야.
그다음 3등 2개. 4등 4개.
반지를 빼고 하나만 사볼까? <laughs> 반지 빼고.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거 뽑아서 지금 너무 많아.
이거?
아, 그냥 그랬다고요. 내 탓하지 마요. 잘 안 나오잖아, 이거 봐. 내 탓하지 마요.
아니다. 어? 아, 몇 번이야? 30 몇 번? 아, 59번?
65.
65.
이게 뭐야?
얘
세가 상품이 많구나.
페이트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이건 전혀 모르겠어요. 아, 코난. 네네, 진짜 찐막. 내 의사가 담긴
응, 그래요.
마지막 상품.
107.
107? 아,
우리는 다 안 되나 보다.
여자야.
여자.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아, 저기, 이제 백설공주 마귀 할멈이요. <laughs>
엔딩이 아주 화려하네. 나는 나다 여기까지. 아, 아쉽네. 못내 아쉽네. 근데 여기서 뭐 더 운을 어떻게 바꿔보겠다고 더 했다가는 아직도 상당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게 제일복권 하듯이 하면은 결국 진짜 다 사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laughs> 생기기.
단가가 그렇게 싼 것도 아니고, 무리가 되죠.
예. 그때 그래도 한 판에 3만원짜리 제보가 있었으니까 5만원짜리 됐었죠.
<laughs> 아, 그때는 일단 피규어가 기본 두 개였잖아요.
어쨌든 제가 뽑진 않았지만 <laughs> 형이 대신 제복을 하나 뽑아줬으니까 그래서 그걸로 일단 만족을 하는 걸로 하고, 일단 좀 더 구경을 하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